네, 오늘도 제가 공정성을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했는데요. 바로 주신들의 비장의 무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우신 대표님 삼 분기 수익률 베스트인데요. 오늘 어떤 종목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네, 예, KODEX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라고 하는 이티에프 상품, 네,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코스닥 백오십 지수가 예, 대표적인 지수들 중에서 반등폭이 제일 작았습니다. 그 이유는 예, 바이오 섹터의 부진이었었는데요. 그 부진을 털어낼 수 있는 여건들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것, 이, 이것저것 잘 모르겠다 하시게 되면 무조건 KODEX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쪽에 관심을 두는 것이 역시 맞다라고 생각이 돼서 예, 저는 이번 주에 쌈 리부트 승부 종목으로는 KODEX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로 결정을 좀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투자 포인트 짚어주셨고요. 이어서 우리 음. 박윤진 대표님 어떤 종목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네, 오늘 조금 상승한 종목입니다. 파세코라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올해 한 해, 한 해 이제 여름에 창문형 에어컨을 선보여서요. 홈쇼핑에서 막 정말 뭐 연일 매진을, 매진을 기록했던 어떤 이런 회사인데요. 자, 그때, 어, 매출, 그때 그 기록했던 어떤 이 매출들이 삼 분기 이후에부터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지금 실적 시즌에 다가왔고 하기 때문에 이 파세코는요. 오늘 오른 이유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약간 그, 어, 미세먼지 관련주 테마로 해서 좀 오르긴 했는데 그거와 상관이 없이 이 가전에 정말 어마어마한 가전, 모든 가전을 다 아, 아우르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그래서 올해 실적이 굉장히, 굉장히 좋을 것으로, 삼, 사분기에 좋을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고 겨울철에도, 어, 계속 꾸준하게 난방기구, 난방기구들인지 그 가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좀 보셨으면 어떨까. 지금부터 한번 볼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파세코 좀 주목해보자 말씀해 주셨고요. 우리 어, 김병전 대표님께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 삼성전자에 이어서 오늘은 SK하이닉스를 가지고 오셨네요.
음.
어, 투자 포인트 짚어볼까요?
투자 포인트는 그겁니다. 제가 이제 삼성전자 가지고 제가 일 등을 한번 해보겠다 그랬죠.
음.
한번 다음 주에 한번 제가 한번
네.
네.
기대를 해보고요. 이번에는 SK하이닉스를 가지고 중소형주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음.
또 다른 뜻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 등, 일 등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제가 이제 잠깐요, 이제 SK하이닉스 뭐 다 잘 아시는 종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아시다시피 이제 반도체 업황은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상당히 좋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어, 그리고 뭐 삼 분기, 사 분기도 뭐 그렇게 좋을 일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삼 분기, 사 분기에 예, 반도체 업황이 크게 나쁠 것도 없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조금 이제 그 업황이 좀 개선되는 게 아마 이제 내년 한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내년에 그 SK하이닉스 영업이익을 보면은, 어, 육조, 당초에 이제 육조 이천억 정도 이제 어, 봤는데 지금 칠, 칠조 삼천억 정도, 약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어, 상향 조정이 됐고요.
어, 특히 이제 내년이면은, 어, 데이터 센터 교체 주기가 도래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호재예요. 결국은 이제 디램 수요가 이제 증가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주가가 팔만 이천 원대인데요. 어, 내년 한 상반기, 상반기까지 보고, 어, 좀 길게 보시고 한 십일만 원 정도 목표가, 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삼성전자에 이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쌈 일 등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기대해 보겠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백진수 대표님 어떤 종목인가요?
네, 우리 김병전 대표님이 다음 주에 SK하이닉스 대형주를 가지고 일 등을 해보겠다 출사표를 던지셨는데 아마 삼양식품 때문에 안 될 것 같다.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백, 백, 우리 백 엠씨 한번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 이게 아까 그 실적, 또 우리 김병전 대표님 실적도 좋은 종목들 많이 가지고 오시잖아요. 예, 실적과 관련해 가지고 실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하이닉스를 이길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땅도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게.
네, 그 이제 그 우리 대한민국 라면 있잖아요.
예.
라면 전체 수출액이 작년 대비해서 올해가 또 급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예, 특히나 이제 삼양식품이 수출하는 지역이 이제 중국이랑 동남아인데 중국하고 동남아 같은 경우에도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라면 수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거기가 거의 한 더블 가까이 수출이 증가를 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삼양식품의 그 이번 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예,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게 그 불닭, 불닭볶음면이라고 있는데 <laughs> 불닭볶음면이 엄청나게 맵습니다.
<laughs> 불닭볶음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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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어요.
예.
맛있어요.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아, 그래?
저도 먹어봤는데 전 다 하나 다 못 먹었거든요. 너무 매워서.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사실 불닭볶음면 많이 먹진 않는 것 같은데 이게 그 유튜브에서 재미로 막 매운 거 먹고 막 이런 그렇게 촬영하는 음.
음.
외국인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오히려 잘 팔리는 그런 라면이다 보니까 올해 실적 한번 삼 분기 특히나 삼 분기 때 팔월, 구월 또 라면 수출액이 상당히 크게 증가했다고 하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